뭘 네가 다 해? 완전히 미국식 정통 미국식. 이것도 이것도 많이 먹어. 예나 맛있어?
네.
감사합니다.
너 못 찍는 거야.
음, 찍는 거야. 안녕하세요. 그레이스 티비의 그레이스 정입니다. 어, 지금 미국은 Thanksgiving 연휴예요. Thanksgiving에는 전통적으로 이렇게 터키를 구워서 먹잖아요. 교회에서 Thanksgiving 주일에 어, 주시는 그 음식으로 이렇게 Thanksgiving 요리를 먹었다고 생각하고 제가 두 번 그 요리를 다시 하지는 않는데요. 이번에 저희 남동생 집에 초대를 받았는데 저희 올케가 Thanksgiving 요리를 정말 정식으로 너무 멋지게 차린 거예요. 그 해산물과 그 터키의 절묘한 만남, 호박으로 정말 아이디어 요리를 어, 이번에 만들었더라고요. 이번 Thanksgiving 저희 가족 모임에 초대를 해보겠습니다. 오세요. 와, 이거 만드는 거 봐요, 이거. 오. 음? 지금 여기 터키 옆에 해산물을 다 이렇게 놓는 거죠. 오, 맛있어요. 맛있겠어요. 오, 새우, 큰 조개. 응? 아, 이게 오늘의 메인 요리 터키고. 아니, 이 많은 걸 어떻게 이렇게 다 하셨어요?
나보고 저 근처도 오지 말라 해서 내 뭐, 내 근처도 못 간다.
이, 이것도, 이것도, 이것도 완전히 막, 와. 뭘 네가 다 해!
지는 근처에 가지도 않았다.
분위기가 그게 아닌데, 이건 뭐지?
내가 봤다.
응? 완전히 미국식, 정통 미국식 Thanksgiving 요리를 완전히 다 재현해 냈습니다.
나는 나는 가만 나는 이 층에서 있는 게 도와주는 거라.
그래, 너가 이 층에 잘 있었어. 어머머머머머, 이거는 정말, 이건 또 뭐야? 어? 이거 호박이에요? 호박을 뭐 긁어내고?
그러니까 이런 걸 찍어야지. 이런 거 얘 봐봐.
뭐, 뭐?
발라 얘 발라와 있는 거 봐봐.
어? 호박을 긁어내고 그 안에다가 뭘 넣은 거예요? 이거 호박이에요, 이거?
호박, 호박죽, 호박죽.
호박주?
이거 봐, 이거 봐.
오, 남동생이 자꾸 뭘 찍으라는 거야. 고양이 발이라고? 안녕, 뭐하니?
여기 앞에 지나가면 고양이가 발 내밀어.
어, 진짜? <laughs> 아, 이름이 타이거라며? 너가 이름이 타이거야? 역시 명절에는 배 선물이 제격이죠. 여기는 아마 어른들 앉아서 먹으라고 이렇게 따로 해놨나 봐요.
오!
오, 샐러드도 너무 예쁘다.
요거는 진짜 호박을 파가지고 이렇게 만들었대요. 이따가 우리 먹을 때는 요거 뚜껑을 이렇게 열고 요 안에 있는 스프를 이렇게 먹을 거래요.
와.
와,
Don't touch that part of the salad. The cat touched.
요거를 몇 가지 종류를, 이게 마카로니하고 마카로니 치즈, corn, 완전히 이건 버섯인 것 같아요. 버섯, 고구마.
I will stare at this until you
내가 이 중에 할 줄 아는 게 저 샐러드밖에 없다. 샐러드랑 corn하고 <laughs> 마카로니 치즈.
너는 불, 뭐 너는 갈비 잘 하잖아.
어. 어, 나는 미국 음식을 잘 못하겠어.
가장 좋은 것으로 허락하실 걸 믿사오며 저희들은 주님의 영광을 위해서 열심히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부족한 것만.
한번 cheers 한번 해요.
Cheers, cheers.
응? 아이고, 감사합니다.
안에 파먹는 거지.
음. 스프 다 먹고, 어, 내 거 저기 있다. 내 호박.
음.
음. 요거를 우리 조카인 애들이 호박을 다 이렇게 팠대요. 네, 오늘의 하이라이트. 요 터키를 지금 자르고 있어요. 다 지금, 음, 다 지금 줄 서 있습니다.
이거 뭘로 써?
지금. 터키가 되게 크다, 그죠?
이거 다리 다리 가져가서 먹을 사람.
아니 매워. 아빠한테 아빠.
다리, 다리 먹을 사람.
아빠 아버님 드릴까요?
와, 터키는 다리도 진짜 크다.
It's a fat turkey.
예, 터키가 벌써 지금 산산조각이 나가, 나고 있습니다. 요게 터키랑 같이 먹는 크랜베리 고요. 어, 요게 mashed potato. 그리고 요거는 고구마. 요 고구마도 Thanksgiving 때 많이 먹더라고요. 이렇게. 좀 많이 먹어.
그래서 엄마가 전화 오면은 바쁘면 안 받지만 만약에
You cut the potatoes or you peel it?
어?
장모님께 전화 오면 받아야 돼.
You cut the potatoes or you peel it?
어. 예나, 이쁜이 예나, 맛있어?
네.
많이 많이 먹어.
You're not supposed to comment on that.
오늘 너무너무 Thanksgiving 음식도 잘 먹고 잘 가족끼리 좋은 만남을 가져서 너무너무 좋네요. 자, 다 찼나요? 네, 지금 이제 갑니다. 출발합시다. 아이고, 나 태고 가야지.